네, 이번 시간은 decapsulation, 음, encapsulation과 이제 decapsulation을 통해서 실제 어플리케이션에서 만들어진 데이터가 전달이 되고 실제 수신단까지 도착을 한 다음에 수신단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해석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앞 시간에 배운 encapsulation을 통해서 만들어진 데이터 간단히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게 실제 서버단에 있는 피씨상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도 그 과정이 이제 decapsulation이니까요. 어, 이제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 지난 시간에 클라이언트가 데이터를 만들어서 웹서버인 따따따 점 구글 닷컴한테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을 설명을 드렸어요. 웹브라우저상에서 만들어진 페이지에 대한 요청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가 만들어져서 이 데이터가 무슨 헤더를 붙였죠? 티씨피 헤더를 붙였죠. 소스는 자기에 비어있는 거, destination은 티씨피 팔십이라는 팔십 포트를 써서 요게 만들어진 게 segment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 이 데이터가 내려와서 실제로는 데이터하고 티씨피 헤더가 있고 여기에 IP 헤더가 붙는 과정을 그래서 완성된 게 패킷. 이 IP 헤더에는 디아이피는 구글 닷컴에 대한 IP, 소스 아이피는 자신의 아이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 요 데이터가 쭉 열어보면 헤더가 두 가지가 있고 티씨피, IP. 그 다음에 여기에 이더넷 헤더, MAC 정보, MAC address 정보가 붙어 있다 했죠. 이 이더넷 헤더가 디맥과 소스 맥으로 구성이 되는데 주로 중요한 게 이 디맥 정보를 확인하는 과정을 어떻게 거친다고요? routing을 하고 ARP request 과정을 거쳐서 누구한테, 내 옆에 있는 누구한테 보내야지 실제로 최종적으로 구글 닷컴을 가진 아이피한테 전달이 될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next hop 아이피에 대한 MAC 정보, 여기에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해서 미디어의 매체에 이제 정기적인 신호로 변환을 시켜서 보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 그림상에서는 스위치가 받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스위치에서는 무슨 짓을 하냐? 아, 여기까지 만들어진 게 프레임이라고 했죠. 중요하니까 쓸게요. 위에서 만들어진 프레임 정보가 정기적인 신호로 바뀌어서 이제 위에 그림 삼에 보면 물리적으로 스위치에 도달하게 되고요. 이 스위치는 프레임을 해석할 수 있는 네트워크 devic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프레임 정보가 보이겠죠? 프레임의 정보에 DMAC 정보를 보고 내가 어떤 인터페이스로 이 디맥을 보내야 될지를, 이 해당 프레임을 보내야 될지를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 과정을 지난다는 것은 프레임 정보까지 해석해서 예, 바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라우터가 있었죠. 그림 보면 이 라우터에 도달을 하게 되는데 이 라우터는 똑같이 프레임 정보가 들어오죠. 똑같은 이 호스트가 보낸 프레임 정보가 그대로 보일 거고요. 그래서 이제 프레임 헤더를 보면 이더넷 헤더를 보게 되고 DMAC 정보가 자기 자신의 맥이라는 걸 확인을 하겠죠. 자기 자신의 맥이다 라고 하면 어떤 짓을 하냐면 이 MAC 헤더를 뗍니다. 네. 들어온 데이터가 <clears throat> 이더넷 헤더가 있고 IP 헤더가 있을 거고 TCP 헤더가 있고 데이터가 있을 텐데 이 이더넷 헤더를 떼고요. 윗단에 IP 헤더를 쳐다보게 됩니다. 이제 IP 헤더까지 올라왔죠. decapsulation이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아이피에 이 IP 헤더의 DIP 정보를 보고 무슨 짓을 하냐면 아까 호스트가 처음에 했던 routing과 ARP 테이블을 lookup하는 이더넷 환경이라면, 이더넷 아니면 이제 뭐 serial 구간이다라고 하면 그 해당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에 대한 인터페이스 정보까지 확인하고 그 해당 미디어 매체에서 사용하는 protocol로 헤더를 붙여서 이제 정기적인 신호로 보내게 되는데, 이더넷 같은 경우는 이제 ARP 과정을 또 통해서 이 디맥을 써야 되니까요. DMAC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또 프레임 헤더를 추가로 씌우게 됩니다. Encapsulation이죠. 예. 다시 이 프레임을 만드는데 내 다음 라우터나 라우터 같은 장비가 되겠죠. 예. 다음에 next hop 정보를 표현, 이제 정보가 포함된 MAC address 정보를 써서 프레임을 다시 만들어서 보내고요. 그렇게 해서 위에 그림에서 보시면 만들어진 프레임이 쭉 진행이 돼서 계속 여기까지는 엘투 헤더만 변화가 생기겠죠. 예. 이더넷 예, 여기가 다 뭐 예를 들어 이더넷 환경이다라고 하면 이더넷 헤더, 엘투 헤더, 헤더 정보만 바뀌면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구글닷컴이라는 서버까지 올 거고요. 이 구글닷컴이 받은 정보는 송신자가 보낸 호스트 정보, 데이터 정보, 그 다음에 TCP 헤더 정보, IP 정보, 이더넷 프레임 정보인데 디맥이 뭐가 써 있겠어요? 자기 자신 이 서버에 DMAC 정보가 정상적으로 써서 오겠죠. 이 정보를 떼서 얘는 보내버리고 이 정보를 위에 이제 상위에 이제 IP layer로 보내게 되고요. 이 IP layer를 또 다시 보면 데이터가 있을 거고요. TCP 헤더가 있을 거고 여기는 디아이피가 있을 텐데 디아이피가 소스 아이피가 있고 디아이피는 자기 구글에 대한 아이피일 거고요. 소스 아이피는 이 호스트의 아이피겠죠. 클라이언트. 어? 이거 나한테 온 거네? 하고 똑같이 이 IP 헤더를 떼서 버립니다. 그리고 상위 layer에 옮기, 올리게 되고요. 이 상위 layer에 올리, 올라가면 이제 TCP UDP layer인데 데이터가 남고요. 여기 TCP 헤더가 있는데 팔십이 있을 거고 초 앞장에서 보낸 뭐 천이십사 포트가 있겠죠. 디포트가 팔십인 헤더임을 확인하고 이 디포트 팔십을 쓰고 있는 어플리케이션한테 보내게 됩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이 바로 웹 서버가 사용하는 웹 daemon이겠죠. 뭐 아파치나 AIS 뭐 이런 daemon들이 쓰는 TCP 소켓 팔십과 연결된 웹 서비스입니다. 여기가 들어와서 이 웹 서버가 해당의 데이터, 이 데이터 뭐죠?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파일 좀 내놔봐. get. 어, 알았어 라고 해서 다시 얘가 데이터를 받아서 해석해서 또 얘가 이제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해당 정보를 주는 과정을 똑같이 encapsulation을 통해서 진행이 돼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예. 요게 이제 실제 호스트 간 데이터, 어플리케이션 간에서 만들어진 데이터가 처리되고 데이터 뭐 처리되기 위해서 데이, 이제 네트워킹 하는 과정들을 실제 이 계층별로 encapsulation 되고 헤더가 decapsulation 된다라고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 뭐 매우 중요한 내용이고요.
어, 뭐 이 과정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수행된다는 것은, 네트워킹이 정상적으로 된다는 건 이 헤더 내용들이 티씨피나 IP 헤더, 이더넷 헤더가 정상적으로 표기가 된다 라는 거고요. 그 말을 또 device 안에서 보면 결론적으로 DNS 절차와 아이피를 확인하는, 다음에 MAC address를 쓰기 위한 routing과 ARP 과정이 반복적으로 계속 일어난다. 정상적으로 잘 돼야지만 end host, end to end가 서로 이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다. 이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네트워킹 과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이제 데이터의 전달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